노만석 검찰총장 전 대행의 어떤 태도나 이런 부, 부분에 있어서도 조금 얘기하실 수 있는 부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질문을 드립니다. 어떻게 보시, 보셨는지.
무책임하죠. 그 부분과 관련해서 아까 외압의 근거라고 말씀 주신 저쪽에선 지우라고 하고 그거는 그렇게 들리기도 하지 않습니까?
무책임하다.
본인이 또 다른 기자들과 만나서 나 그렇게 이야기한 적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객관적으로 정말 항소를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방향으로 수사지휘를 하려면요.
네.
수사지휘권을 발동하면 됩니다. 문서로서 해서 행정행위로 발동하면 돼요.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노만석 검찰총장 대행 때 처음 있었던 일입니까? 신중하게 처리해줬으면 좋겠다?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법무부의 설명을 들으면 최근에 나왔던 무죄를 받았던 판결이 있습니다.
네.
카카오 김범수 센터장 판결이었어요.
네.
그때도 이거 별건 수사라고 해서 문제가 되는 부분이 있으니 이 법무부에서는 법무부 장관이 신중하게 했으면 좋겠다. 검찰이 보고 아닙니다. 우리는 이걸 항소심 가서 법원 판단을 이러저러한 면에서 다시 법리적으로 받아볼 필요가 있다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러면 항소장 내고 거기에 항소에 응하면 되는 겁니다. 그걸 하지 않으면서 마치 뭐가 있었다는 듯이 이야기를 정확하게 하지도 못하고 검찰을 무책임하게 떠나는 거. 이거 대단히 책임 있는 자세와는 거리가 멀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차차 말씀드리겠지만 민주당으로선 여권으로선 항소를 하든 안 하든 하든 관련이 없습니다. 범죄자를 왜 두둔하느냐? 아니요. 두둔할 이유가 일도 없는 겁니다. 그런데 정치 공세에 정무적으로는 부담이 되는 거죠. 오히려 정치적인 판단만 했으면 항소장을 내면 됩니다. 이거는 번복될 가능성도 현저히 떨어지는 판결이거든요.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 오히려 그렇다면 항소하지 않은 검찰의 판단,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내부 관계가 있었는지 정확하게 확인되고 있지 않다는 게 정확한 팩트인 거고, 그게 그러면 법률적으로 이상하느냐?
음.
그렇지 않다라는 말씀 드리는 겁니다.
네. 우리 윤기찬.
근데 사실 그 아까 의원님 말씀 중에 수사지휘권 행사는 그렇게 하라는 거거든요.
네.
그냥 비공식적으로 하지 말고 수사지휘 할 거면은 공식적으로 총장에게 서면으로 하라. 그 이외에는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이외에 했잖아요. 그것이 관철시켰든 관철시키지 않았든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것이 역사적으로 검찰권 어떤 뭐 정권 예속을 방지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룰이에요. 근데 그걸 어기고 마치 그렇게 안 하면 뭐든지 간섭할 수 있다라는 취지의 의원 주장에는 제가 동의할 수가 없고, 또 하나 이걸, 이걸 어떻게 외압이라고 평가하든 아니면 관여라고 평가하든 이게 법무부의 관여가 없다고 어떻게 평가하죠? 저는 이게 납득이 안 돼요. 왜냐하면 노만석 그 전 총장이 이런 말을 하잖아요. 뭐 여기저기 가서 여러 말을 하는데 실제로 나는 되돌아가면 항소를 했을 것이다라고 해요. 그 말은 뭐냐면 찾아보시면 나와요.
그건 어디서 나왔나요? 아, 그래요?
그 말은 인터뷰에서 나온 얘기입니다.
음, 음.
후회스럽다는 비슷한 유의 얘기를 합니다.
음, 음, 네.
그럼 나는 하려고 했다는 거예요. 이미 오십칠 분까지 항소 기한 마지막 날 열한 시 오십삼 분까지 중앙지검 관계자들이 법원에서 기다려요. 그 말은 뭘 의미하죠?
네. 네.
이미 수사팀이나 중앙지검장, 심지어 대검까지는 잠재적으로 항소를 하는 것으로 생각하고 있었다는 거죠. 뭔가 설득 과정이 있었던 뭐든 간에. 그런데 이게 어쨌든 법무부의 관여라는 것은 입장이 정해졌고 그건 밝혀졌고 관여 때문에 이분이 항소를 안 하기로 결정을 최종 결정한 것인지 그것 때문이 아닌지 인과관계만 나오지 않은 거예요. 그런데 인과관계는 아무도 모르죠. 그러나 노만석 전 총장이 곳곳에 다 심어놨죠. 사실은 뭐 전 정부와 현 정부는 기조가 다르다. 입장이 다르다. 전 정부에서 기소했던 부분은 현 정부가 좀 다르게 평가된다. 음. 지워달라, 지워달라고 하는데 그렇게 할 수 없어서 부대낀다. 이 말들을 그대로 그냥 물리적 해석을 하면 나오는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 하고 싶지 않았는데 뭔가 저쪽에서 원하는 거가 있어서 그것 때문에 내가 힘들었다. 자, 이 정도면 노만석 전 총장이 누구에 대해서는 직권남용의 가해자가 될 수 있지만 누구에 대해서는 직권남용의 피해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본인은 직권남용의 가해자가 되기 싫었기 때문에 첫 입장 발표도 법무부와 협의하에 법무부의 안을 참고하여 이런 식의 표현이 들어간 거란 말이죠. 이건 오로지 나의 독단이 아니야. 따라서 만약에 이게 사법적인 심사의 대상이 된다면 나는 어, 직권남용의 가해자가 아니야 라는 것을 곳곳에 심어놓은 것이고요. 왜 당신은 그러면 명확히 뿌리치지 못했느냐.
네.
그거를 탓하면 안 되죠. 특히 민주당 입장에서는. 왜냐하면 학폭의 가해자가 학폭의 피해자에게 야, 막 괴롭혀놓고 너 나 뭐 싫다고 얘기 안 했어? 이거 전형, 전형적인 피해자 감수성 없는 발언이에요. 음. 이거는 자, 그다음에 모든 사건이 클리어된 지금 이 마당에 제가 만약에 민주당이 지금 입법을 통해서 야, 그 항소를 다시 추안할 수 있는 입법안을 만든다. 그러면 내가 진정성을 이해해줘요. 근데 그게 아니고 이미 다 끝났어요. 끝나고 나서 지금 보니까 야, 너 검찰 왜 니네가 그거 안 했어? 우린 아무런 관련이 없어. 그러나요, 어, 이 항소 포기가 된 이후에 거의 상당수의 모든 민주당 패널분들과 민주당 입장에서는 음. 이 판결이 정당하다, 항소를 포기한 것이 정당하다 음. 이렇게 말씀들을 하셨어요. 그 말은 뭘까요? 단 한 명이라도 아쉽다라고 하셨어야 되는 거고, 심지어는 법무장관 내지 대통령실에서는 이게 검찰이 아, 우리 항소 안 할 겁니다라고 하더라도 야, 항소의 실익이 있을 수 있으니까 공익을 위해서 추징해야 되니까 항소하세요라고 서면에 의한 수사 지휘권을 행사했어야 된다고 좀 봐요.